2023년의 부활절은 4월의 두 번째 주일인 4월 9일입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부활절 전날까지 6번의 주일을 뺀, 즉 6일을 빼면 꼭 40일이 되는 날입니다. 우리는 오늘부터 시작하여서 부활절 전날까지를 사순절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순절의 시작인 오늘은 죄의 수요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죄는 하나님의 심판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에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요나서 3장 6절에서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 위에 앉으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 요나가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나라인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에 하나님의 심판을 전하라라는 명령을 받았을 때에 이 니느웨 백성들이 즉시 죄를 회개하였고 또 그 나라의 왕까지도 자신의 왕복을 벗고 재 위에 앉아 회개하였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의 우리가 회개해야 할 죄가 있다라고 하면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세상의 문화와 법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르는 것에 대하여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어제 신문을 보셨겠지만 동성 부부인 두 남자가 건강보험 피부양자로 인정받는 판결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비록 우리나라가 동성 부부를 법으로 인정하지는 않지만 건강보험과 같은 실질적인 부분에서는 부부로 인정하여 준다라는 것으로 많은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동성애 부부는 유럽이나 미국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사회 문제와 또 이슈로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이 교훈하는 부부와 가정은 생육하고 다음 세대를 이어가게 하는 하나님의 기관으로 세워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의 욕심과 또 일순간의 만족을 위하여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거부하고 대적하는 것이 이제 일반화되어지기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신문을 보셨겠지만 이제 우리나라의 출산율이 0.7명이라고 합니다. 이 숫자는 경제협력개발기구 회원국 가운데 꼴찌라고 하는데 우리보다 바로 위에 꼴찌가 이탈리아인데 이탈리아의 출생률은 1.24명입니다. 거의 우리나라의 꼴찌 바로 위가 2배에 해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얼마나 한국의 출산율이 낮은 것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끝으로 여론조사 기관인 갤럽이 세계 57개국에서 무신론 인구 비율을 조사하였는데 대한민국이 130여 개국 중에서 가장 무신론의 비율이 높은 5위에 올라있다라고 조사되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대한민국의 오늘의 사회는 성경의 교훈을 거스리고 또 하나님의 권위를 다 대적하는 법들이 속속 제정되어지고 있으며 또 창조 질서를 거스리는 사회적인 분위기와 또 하나님의 존재조차도 부정하는 비율이 가장 높은 나라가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계 모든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과 경노가 어느 한 나라에 나타나게 되어지면 대한민국도 가장 확률이 높은 나라가 되어질 수 있는 국가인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한민국은 또 모든 성도는 시급하게 회개해야 하며 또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구하여야 할 시기가 지금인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 14장이 다른 모든 나라보다 유독 대한민국에 부족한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오늘 본문인 14장 1절에 보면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주의 앞에 수종병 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라고 하였습니다. 어느 안식일에 예수님 앞에 수종병 든 한 사람이 있었고 그 주변에는 바리새인과 그의 동료들이 예수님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수종병이 무엇인가 찾아보니까 액체 성분이 신체의 특정 부위에 모여서 붓거나 혹은 혹처럼 부풀어 오르는 질병을 일컫는다라고 합니다. 당시에 사람들이 대부분의 신체를 가리는 넉넉한 옷을 입고 있었던 것을 감안하여 보면 아마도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이 잘 드러나는 얼굴이라든지 손 부분에 이 수종병이 드러나 있었을 것으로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수종병 든 사람을 외면하거나 모른 척하지 아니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3절로 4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수종병 걸린 사람을 가까이 오게 하시고 또 고치시며 그로 건강하게 돌아가도록 치료하여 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의 고난 당함을 또 억울함을 모른 척 할 수 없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72편 13절에도 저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긍휼히 여기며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며, 또 시편 103편 13절에 보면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시나니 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의 고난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시며 궁핍과 모든 부족함을 그저 지나치지 아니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수종병 걸린 이 사람도 예수님의 긍휼과 또 사랑의 대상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수종병 걸린 사람이 예수님의 긍휼과 사랑을 덧입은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긍휼히 여김을 받는 또 한 사람의 또 하나님의 은혜 입은 자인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가 가지고 있는 문제에 무관심하거나 또 외면하시지 아니하시고 그 문제를 가장 슬퍼하시며 해결해 주시기를 원하시며 치료하여 주시는 하나님인 것을 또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 하면 이 바리새인들과 바리새인들의 지도자가 예수님의 행하신 이 일에 칭찬하기를 또 인정하기를 인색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앞에서 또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가를 찾아보면 우리 대한민국은 오늘 본문의 바리새인과 같아서 남에게 칭찬하기를 또 그들을 협력하기를 보다는 그들에게 헐뜯고 비난한다라는 사회적인 분위기가 팽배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20여 년 전에 출판되어진 켄 브랜차드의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라는 그 책이 지금도 책을 읽는 많은 사람들에게 여전히 베스트셀러로 꼽히고 있는 것만 보아도 우리 사회가 얼마나 칭찬과 또 다른 사람이 인정받기에 굶주리며 부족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도는 이 바리새인과 같이 않아야 합니다. 더 이상 비난하는 것을 또 다른 사람의 트집 잡는 것을 멈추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순절입니다. 하늘애교회 성도는 만나는 사람에게 칭찬을 아끼지 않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가장 만나는 사람은 원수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원수는 정말 어쩌다가 할 수 없이서 만나는 사람이지만 우리가 가장 만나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내가 가장 사랑하는 나의 가족이고 나의 자녀가 아닙니까? 우리 가장 많이 만나는 내 자녀들에게, 내 가족에게 내가 비난을 하고 헐뜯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비난하는 사람이 또 헐뜯는 사람이 아니라 칭찬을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내가 비난하는 사람이 아니라 칭찬을 하는 사람이 되어지고 인정을 하는 사람이 되어지면 그 칭찬과 인정을 가장 많이 받는 사람이 바로 내 자녀가, 내 가족이, 우리 교회의 성도들이 가장 많이 칭찬받는 사람이 되어지고 인정받는 사람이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사순절을 통하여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칭찬하는 사람이 되어지고 또 인정해 줄 수 있는 성도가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사순절에 실천해야 될 우리의 교훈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7절에 보면 청함을 받은 사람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 청함을 받았을 때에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본문의 마지막에서 11절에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라고 제자들을 가르치고 명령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명령과 당부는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당부이며 명령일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을 낮추는 자가 되어야 하며 또 겸손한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신약성경인 야고보서 4장 10절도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약속하고 있으며, 또 베드로전서 5장 6절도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순절은 우리의 죄를 회개하는 기간이어야 할 것입니다. 이 사순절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구하는 사순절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번 사순절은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칭찬과 위로를 더하는 사순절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번 사순절은 우리의 겸손을 더하는 사순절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로 시작되어진 사순절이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깊이 묵상하는 하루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남을 헐뜯는 자가 아닌 우리의 죄와 허물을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회개하는 사순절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 주셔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률과 또 사회의 여러 모습들이 이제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우며 또 하나님을 찾는 많은 사람들이 늘어갈 수 있는 분위기로 바뀔 수 있도록 성도들이 먼저 빛과 소금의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특별히 이 사순절을 통하여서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비난과 또 그들을 비판하는 자가 아닌 작은 일에도 칭찬하는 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위로를 더하는 모든 성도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성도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